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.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은 걱정이 없습니다. 무엇을 해야 할지 주님이 먼저 하시고 우리는 따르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르며 또 주님이 걸으시는 길을 따라 걸으면 흔들릴 이유도 없습니다. 그분께 찾아온 위기에서 우린 도망을 치고 말았지만 그 역시 주님이 우리 앞에 계셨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. 주님은 붙잡히시면서도 우리를 가도록 두게 하셨습니다. 그런 우리가 이제 주님 없이 살아가는 것을 생각해야 할 시기가 부활의 끝, 그리고 성령과 함께하는 삶의 시작입니다. 이때를 미리 준비시키시는 예수님은 제자들의 현재를 알려주십니다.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. 주님과 함께 있으며 제자들은 언제나 나약했습니다. 스스로 판단하여 믿고 행동하지 못했기에 주님의 말씀은 주님이 먼저 행하시지 않으시면 알 수도 따를 수도 없는 가치였을 겁니다. 마치 어머니 품에 머무는 아이처럼 선생님들에게 지식의 모든 것을 맡겨놓은 듯한 학생처럼 제자들의 모습은 그랬습니다. 그런 이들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은 당신의 자리를 치우시고 대신 그들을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. 그리고 성령께서 지금 주님께 들었던 모든 것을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또다시 이어지는 진리 안에서 제자들이 그리고 그들을 통해 하느님을 알게 될 모든 이들에게도 같은 은총이 베풀어질 것이라 하십니다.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에게까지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활동은 계속되고 있다는 이야기이고 그렇게 우리는 수천 년을 통해 일치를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주님의 사랑은 무엇으로도 잴 수 없는 길이와 깊이를 지닙니다. 오로지 세상과 우리를 위해 당신의 자리를 스스로 치우시고 아버지를 위해 또 우리를 위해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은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나약해지는 것조차 걱정하십니다. 우리가 말하는 예수님의 사랑은 이런 사랑입니다. 이렇게 깊이 사랑하고 또 이렇게 완전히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이미 절반의 사랑은 주님으로부터 이루어졌으니 늘 우리의 응답과 실천이 남은 셈입니다. 그러니 하루를 그리고 매일을 그렇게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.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 모른다, 할 수 없다는 말은 그만해도 됩니다. 우리가 하지 않으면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말입니다.